눈부시는 바투미에서 파도 소리 들으면서 good morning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정말 날씨가 너무 좋은 거예요. 하늘도 진짜 파래서 밥 먹으러 걸어가는데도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사실 저희는 여행을 알차게 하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정말 그때 그 당시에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여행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우선 밥을 아무것도 안 먹었기 때문에 식당에 먼저 왔습니다. 힌칼리는 먹어도 먹어도 너무 먹고 싶어서 힌칼리 시키고, 이거 처음 먹어보는 체부렉이라고 하는 튀긴 왕만두 같은 느낌인데 이것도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안 좋은 소식이 하나 있는데요. 바투미에서 두바이로 가는 직행 비행기가 캔슬됐습니다. 그래서 내일 아침에 트빌리시로 넘어가야 되는데요. 기차를 탈까 택시를 탈까 고민을 했지만 저희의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 이른 아침에 택시를 타고 넘어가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예정대로 바투미에서 직항 비행기를 탔다면 저녁 비행기라 하루가 그대로 있는 건데요. 내일 아침 일찍 트빌리시로 이동해야 되는 바람에 또 5시간을 날린 셈이지만 그래도 안전히 잘 돌아가는 게 중요하니까요. 저희가 지내고 있는 호텔 루프탑에서 보는 선셋이 예쁘다고 해서 오늘 저녁은 루프탑 와서 수영하고 선셋 보면서 보냈습니다. 수영하고 나오니까 어디 또 다시 나가기 귀찮아서 저녁도 호텔에 있는 식당에서 먹었고요. 5시간 또 가야 될 생각이 벌써 엉덩이가 아프지만 그래도 트빌리시에서 맛있는 거 한 끼 더 먹고 갈 수 있어서 좋습니다. 다들 수고 많으셨어요. Good night.